맨몸으로 절도범을 잡은 용감한 시민이 알고 보니 암 투병 중인 시의원이었다. 충청남도 공주시의회 이창선 의원은 지난 13일 밤 9시쯤 공주시 중동 자신의 집 근처를 배회하는 수상한 남성을 목격했다. 얼마 전 집에 도둑이 들어 비싼 코트 등을 훔쳐갔다라는 이웃 주민의 이야기를 들었던 터라 이창선 의원은 이 낯선 남성을 주시했다. 잠시 후 수상한 남성이 이웃집 차고로 잠입했고 5분 뒤 밖으로 나온 이 남성은 두툼한 겨울용 패딩 점퍼 한 개를 손에 쥐고 있었다. 절도 현장을 눈앞에서 보게 된 이창선 의원은 범인이 도망가지 못하게 발을 걸어 넘어뜨리고 오른팔을 꺾어 제압했다. 다행히 범인은 흉기를 들고 있지 않았다. 순식간에 절도범을 잡은 이창선 의원은 태권도, 검도, 유도 유단자다. 공주시 태권도협회 회장과 충남도 생활체육태권도연합회장 등을 지냈다. 누구보다 다부진 체격과 체력을 자랑하던 이창선 의원은 1년 6개월 전 대장암 4기 진단을 받고 항암 치료 중이다. 이창선 의원은 항암 치료 중이어서 기력은 없지만 범죄 현장을 보고 모른 채 할 수 없었다라며 절도 용의자가 점퍼를 훔친 것으로 보아 형편이 어려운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도 든다라고 뉴스1에 말했다. 사실 이창선 의원의 선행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이창선 의원은 지난 7월 우연히 교통사고 현장을 목격해 70대 환자의 응급처치를 도왔고 10월에는 야외 공연장을 찾았다가 80대 단원이 다치는 사고가 발생해 119 구급대가 올 때까지 환자를 돌봤다. 아래 영상 30초부터 이창선 의원이 범인을 제압하는 모습이 나온다. 도혜민 에디터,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케야.